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양봉벌꿀과 토종벌꿀의 차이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흔히 토종꿀 토종꿀 하는데 이는 동양종 벌이 생산한 꿀을 우리는 토종꿀이라고 합니다. 그럼 양봉꿀은 무엇이냐? 서양종벌이 생산한 꿀을 양봉꿀이라고 정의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이 두 종의 꿀벌이 채취한 꿀원료 밀원은 대한민국의 꽃이라는 것입니다. 양봉벌꿀과 토종벌꿀은 둘 다 꿀이지만 그들 간에는 몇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가장 큰 차이는 양봉과 토봉은 종이 다르며 유전인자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첫째, 양봉벌꿀은 양봉사가 나무 벌통에 벌을 사육하여 벌집을 만들고 벌을 키우는 과정에서 생산됩니다. 반면에 토종벌꿀은 동양종 꿀벌을 대박 상자에서 만든 벌집에서 생산됩니다. 둘째, 양봉벌꿀은 대부분의 경우 그 시기에 가장 많은 꽃의 꿀을 주원료로 사용하여 벌이 채취합니다. 즉 우리가 알고 있는 아카시아, 야생화, 밤꽃꾸리 벌의 생리에 의해 양봉꿀은 생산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토종벌꿀은 양봉에 비해 토종벌은 벌의 대량 집단 형성에 힘듦으로 인하여 한 가지의 꿀만을 생산하지 못합니다. 셋째, 양봉벌꿀은 부지런한 양봉꿀벌을 개량하여 대량 생산이 가능하고 일정한 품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토종벌은 양봉벌에 비해 게을려서 대량의 꿀 생산이 불가하며 대량 번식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꿀은 생산량이 제한되어 있고 생산 환경에 따라 맛과 품질이 다를 수 있습니다. 넷째, 양봉벌꿀은 상업적으로 많이 생산되어 시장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토종벌꿀은 주로 지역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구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양봉벌꿀은 일반적으로 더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되지만 토종벌꿀은 더 고가로 판매될 수 있습니다. 이는 생산량의 차이와 생산 환경의 영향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양봉벌꿀과 토종벌꿀의 차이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